Oh. 아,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저는 오늘 궁모 스킬 배우는 걸 켜낭을 할 건데 그 유명한 월로는 이미 다 모았습니다. 월로 이십 개는 다 모았고, 그리고 좀 놀랄 만한 게 있는데 이거를 벌써 아홉 개나 모아놨어요. 근데 이게 난이도가 가장 어렵습니다. 이 대지를 가르는 번개, 이게 월로가 나올 확률이 코젬보다 약간 낮다고 제가 생각을 하거든요. 이거는 물떡 수준이라고 제가 들었거든요. 근데 물떡보다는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제가 일리온 키우면서 물떡을 몇 번 먹어본 적이 없는데 그거보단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어, 제획 한 번에 하나씩은 나옵니다. <laughs> 운 나쁘면 이 제획도 안 나오더라고. 그러니까 아홉 개나 모아놨는데 이건 총 열 개 모으는 거고, 지금 오늘 한 개를 더 모아서 궁모 스킬을 배우는 걸로 네, 방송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게 이거는 아쿠아리움에서 나와요. 아, 사냥이 진짜 어려웠는데 한번 보시죠, 여러분. 네, 어떻게 해야 되냐면 더블 점프를 이렇게 하고 바로 내려가야 돼. 이렇게 해서 이동을 해야 됩니다. 이딴 식으로. 네, 여기입니다. 자, 일단 유니온의 행운 삼 단계 제획 바로 빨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냥. 네, 이렇게 해서 어, 대략 두세 시간 내에 하나씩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사냥을 하는데 상당히 답답해 보이실 텐데 이 이상으로 빠르게 못합니다. 네, 그리고 여기다가 소환수를 하나 더 깔아놓고요. 네, 제가 만든 루트입니다. 반시계 방향으로 도는 거를 저는 네, 이런 식으로 진행을 했어요. 롤드컵 보면서 모으니까 금방 하긴 했는데, 아, 물론 롤드컵 보면서 하면요, 예, 롤드컵 그 경기 내용이 생각이 잘 안 납니다. 이거 메이플 특징이, 여러분들은 뭐 넷플릭스 보면서 메이플 많이 한다고 하는데 저는 솔직히 좀 집중이 안 되던데, 넷플릭스가 내용이 생각이 잘 안 나더라고. 아, 사막에서요. 사막에서는 레벨 칠십오부터 사냥했습니다. 네. <laughs> 네. 이제 레벨이 거의 안 오르거든요. 한 마리에 겨, 경험치가, 눈을 깠는데 경험치가 한 마리에 영 점 영일 퍼센트 정도 오르니까 빅뱅전 사냥터 사냥 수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레벨 잘 안 올라요 이제. 옛날 메이플 얘기 좀 해도, 해도 되겠습니까? 예. 이게 아쿠아리움이 제 기억으로는 이천육 년에 나왔거든요. 이천육 년인지 이천오 년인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어쨌든 그때 나왔는데 사람들이 사냥을 안 하잖아요. 이따구로 돼 있는데 누가 사냥을 해. 그래가지고 넥슨에서 무슨 이벤트를 했냐면 기껏 만들어놨는데 사람들이 사냥을 안 하니까 그 바다의 날이 몇 월 며칠이죠? 오월 삼십일일이에요. 바다의 날이 가까운 시점, 그러니까 오월 말 정도에 아쿠아리움에서만 경험치 두 배 이벤트를 했어요. 아니 이게 <laughs> 아니 그때 당시엔 경험치 두 배 이벤트가 되게 귀한 거라서 그래갖고 사람들이 울며 겨자 먹기로 아쿠아리움에서 사냥을 했습니다. 근데 솔직히 사냥이 안 되잖아요 잘. 근데 두 배 이벤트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잘 없다는 거. 네, 여기서 뭐, 뭐 잡겠어. 나중에야 뭐 망둥어 사냥터 그런 게 발굴이 돼서 사람들이 많이 사냥했지 초반에는 사냥 안 했거든요. 두 배 이벤트를 또 놓칠 순 없잖아. 그래가지고 그때 당시에 물개가 매지클로 두 방에 죽였거든요. 그 물개를 좀 잡았죠. 제가 그때 cleric 키웠는데 어쨌든 그런 썰이 있었다. 어, 아쿠아리움에서 사냥을 하도 안 해서 바다의 날 <laughs> 두 배 이벤트를 했다는 거. 네, 일 년 중 하루인데 하루만 하면 솔직히 좀 그러니까 그냥 오월 말 정도에 다 한 것 같아요. 한 이 주간 했어요. 이 주간. 네. 아, 사 차 스킬은 delay가 너무 길어서 안 씁니다. 이게 더 빨라요.
이건 대똥꼬쇼로 올라가는 게 아니고 특이취향 모시로 올라갈 겁니다. 그러니까 특이취향 모시에 올리는 이유가, 대똥꼬쇼는 내가 하-, 사람들이 하기 싫은 걸 하는 건데 이거는 하기 싫은 게 아니고 하는 사람이 없죠. <laughs> 네, 그래서 특이취향 모시로 하는 겁니다. 네. 하, 아쿠아리움은 왜 만들었을까? 그러니까 넥슨이 이거 아쿠아리움을 물속인 건 좋다 이거야. 근데 이렇게 수영하는 것까지 구현을 할 필요가 있었을까? <laughs> 어, 아, 왜 그럴 거면 셀라스도 그 바닷속인데 그것도 <laughs> 그것도 가라앉게 하지 왜. 셀라스 안 쓰겠죠 그러면? 캐슈가 아니고 건슬린 겁니다. 네. 아니 근데 이게 제가 해적으로 하는 이유가 궁모 스킬 중에서 제일 유명한 게 샤크, 샤크웨이브 아니에요? 제가 생각하기로는 샤크웨이브가 제일 유명하다고 생각을 해요. 아, 샤, 캡틴이라 안 하시고 건슬링거라고 하시네. 아, 아, 제가 여기서, 아, 옛날 사람인 게 티가 나네요. 네, 옛날에는 이 차 전직명을 불렀거든요. 네, 저 건슬링거라고 <laughs> 합니다. 네. 누가 신궁이래. 사수입니다. 네. 플레임 기어, 플레임 기어보다 솔직히 샤크웨이브가 인지도는 넘사벽이에요. 왜냐면 그 마가티아에서요, 씨 투, 씨 원 거기서 스틸하는 스트라이커들이 전부 샤크웨이브로 스틸을 했거든요. 네. 물론 간지도 나고요. 그리고 사거리가 되게 긴, 길었거든요, 샤크웨이브가. 아, 그쵸. 저는 근본을 좀 중시하기 때문에 이 차 전직명을 부릅니다. 어, 저거 제가, 제가 또 옛날 얘기를 해드리자면 그 해적이 맨 처음에 추가됐어요. 이천칠 년 십이월 정도에 추가가 됐을 거예요. 겨울방학 때 그때 열심히 건슬링거를 키웠는데 신직업이라서 좋을 줄 알았죠. 이런 개쓰레기가 있나. 인파이터하고 건슬링거 둘 다 안 좋았습니다. 굉장히. 네, 솔직히 말해서 사수보다 안 좋았어요, 그때 건슬링거가. 근데 어찌어찌 꾸역꾸역 삼 차를 했는데 삼 차, 삼 차는 그나마 좀 할만했다, 그나마. 어. 근데 그 인파이터는 삼 차 때도 후져가지고 진짜 눈물을 흘리면서 사 차를 했죠. 사 차는 캡틴은 좋았고요. 그 버석, 아 잠깐만, 인파이터 사 차 이름이 뭐죠? 아, 바이퍼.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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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너무 근본충이다 보니까 사 차를 까먹었네. 네. 왜냐면 저 그, <laughs> 왜냐면 옛날 거에는 사 차가 그렇게 흔하지가 않아가지고. 네. 그 인파이터 삼 차명이 아마 버커니어죠, 버커니어. 네. 바이퍼하고 캡틴 둘 다 사 차는 좋았어요, 나름. 아, 맨손 공격이 되는 걸로 신박했다고요? 저는 총이 있다는 걸로 신박했습니다. 근데 그 총 사거리가 그따구일 줄 몰랐죠. 예. 건슬링거가 총을 분명 들었지만, 예, 사거리가 법사 뭐 심하게는 전사랑 비슷한 수준이라 나는 뭐 총이라고 해갖고 뭐 저격총인 줄 알았지. 예. 근데 이, <laughs> 이 코딱지만한 총으로 쏠 줄 몰랐죠. 네. 메카닉 맨 처음에 나왔을 땐 좋았습니다. 어. 뭐 지금에서야 메타끼가 돼서 그렇지 솔직히 지금도 나쁘지 않지 않나? 아, 물론 메카닉이 외형이 좀 쓰레기 같긴 해요. 그 보통 알피지에서 로보트를 생각한다면 그딴 로보트 그 디자인을 생각하진 않을 거야. 어. 일단 발이 존나 작고요. 뭐 원피스 바솔로뮤 마냐? <laughs> 어. 일단 발이 너무 작아서 비례가 안 맞고요. 아, 그냥 못생겼어요. 그냥 멜빵바지 한 골렘 같아. 왜 이렇게 딜이 잘 나오냐고요? 얘네 몹 레벨이 <laughs> 몹 레벨이 되게 낮습니다. 아이고, <laughs> 레벨업을 이렇게. 하...
아씨, 너무, 오! 이렇게 빨리 나온다고? <laughs> 아이고, 아, 벌써 끝났네. 네, 삼십 분도 안 걸렸네요. 네, 아. 자, 정령의 힘. 오! 오! <laughs> 오! 그래, 이게 지금 일 단계예요, 일 단계. 퍼뎀이 엄청 낮은데 이거를 오 단계까지 할 수 있는데, 아, 이거 특이 취향 모시에서 오 단계까지 찍어봐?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자, 여러분, 지금 이곳은 이천십 년입니다. 자, 샤크웨이브. 왜, 왜 이렇게 조그매졌, 이거 왜 이렇게 조그매졌냐? 에, 왜 이렇게, 왜, 왜 이렇게 조그매, 어? 이거 왜 이렇게 느리죠? 그리고? 이거 혹시 총 껴서 그런가? 아니, 원래 저런 게 아니고 옛날에 해상도 때문에 그런가? 되게 옹졸해졌다. 존나 멋없어졌는데? 옛날에는 컸는데? 옛날 한 이만했는데? <laughs> 아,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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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야, 다음 퀘스트 뭐냐? 청화사나 큐브 슬라임. 어. 아니. 아, 이거 템이 구린 거는 둘째 치고 그냥 레, 데, 퍼뎀이 낮아요. 왜냐면 이게, 이게 삼 차 기술인데 삼 차 기술이 사백팔십 퍼센트 데미지로 두 번 공격하는 거거든요. 샤크웨이브 퍼뎀이 이백칠십 퍼센트예요. 이거는 어차피 템이 좋아도 한 방 잘 안 나올 것 같아. 아쿠아리움에서 사냥하다가 여기서 사냥하니까 너무 좋은데요? 네. 오, 야, 뭐 벌써 하나 나왔는데? 어. 뭐지? 잠깐만. <laughs> 뭐야, 하나 나왔어 벌써.
A few moments later.
아, 아쿠아리움은 아니니까 진짜 너무 좋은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총총.